오늘 매물들이 속한 현장은 전체 넓이 약 632평의 크기로 총 4개 필지 위에 4개 동이 신축 예정으로 정해진 현장입니다. 매각 토지들의 넓이는 158평부터 합필이 이루어질 경우 최대 630여 평대의 토지 크기로 매각 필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현장의 현황은 남북방향 20m 도로가 접하고 있는 부지로 내부 도로나 도로 지분 없이 온전히 토지를 소유할 수 있는 토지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각 매각 필지별 개괄적인 토지 위치와 토지의 모양을 알아보겠습니다. 매각 필지는 1번 필지부터 4번 필지까지 오늘 매각 대상으로 정해진 토지들로서 분할 계획상 총 4개 필지의 토지와 그 토지상의 1층 공장 건물로 매각되는 매물입니다. 4개의 토지는 모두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로 건물의 주 출입구는 모두 동향으로 향하는 모양의 토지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토지 크기는 최대 158평대에서 1번부터 4번 토지까지 합필이 이루어질 경우 최대 630여 평대의 토지로 분할이 가능하고, 이에 따른 1층 공장 건물 바닥 면적은 최소 102평에서 최대 440여 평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매각 필지별 토지의 크기와 그 토지 위에 지어질 1층 공장의 건물 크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번 필지는 토지 158.2평, 1층 건물 102평으로 건축 가능한 필지입니다. 주 출입구 배치 시 동향으로 지어지는 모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화면상의 모습은 건물의 배정 위치와 건물 모양을 표현한 영상으로서 공장 선택 시 이해를 위해 그린 영상인 점 참고 용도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의 화면 모습은 더 큰 토지와 건물을 선택하기 위해 2번과 3번 필지의 토지를 함께 선택할 경우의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번과 3번 필지를 선택할 경우 토지 316.4평에 221평의 1층 건물로 지을 수 있는 선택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축 공장의 경우 층고 높이 7m로 건축 예정되어 있습니다. 2번과 3번 각각의 필지는 1번 필지와 마찬가지로 토지의 크기와 건물의 크기가 동일한 각각의 필지로서 1번 필지의 토지와 건물을 참고하시면 되고, 구체적인 내용은 더보기란에 기재하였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4번 필지는 토지 158.2평에 건물 102평으로 건축될 예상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물 100평대의 공장은 첫 자가 공장으로 소유하기에 가장 수요가 많은 평형대로 월세 공장을 탈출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전체 필지가 도로 지분 없이 온전하게 토지를 소유할 수 있어서 도로로 인한 감가는 없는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축될 공장 건물의 건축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공장 건물은 일반 철골 구조로서 불연재 판넬을 사용하여 건물을 시공하면서 지붕은 A트러스로 마감 예정입니다. 협의에 따라서는 지붕을 슬라브 마감으로도 가능하여 추후에 증축의 편의를 도모할 수도 있습니다. 건물 층고는 7m에 전기 30kW 인입의 기본 형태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공장의 규모, 업종, 확장 등 공장 상황에 따라 2층으로도 건축이 가능한 맞춤형 설계로 진행이 되며 화물 리프트, 옥상 슬라브, 전기 증설 등 기타 변동 사항들도 추가적인 비용으로 초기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 함께 알려드립니다.